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 K7 프리미어 가솔린 2.5 GDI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2020년식 유사고 차량입니다. 여기 성능기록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색상 블랙 색상이고요. 외관상 너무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셔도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앞에 전방 카메라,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레이더판, 앞에 전방 센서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아래 방향 지시등까지 흠집 전혀 없고요. 네, 신차 느낌 그대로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 펜더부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거의 흠잡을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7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이쪽에 흠집은 자리 잡고 있고 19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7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해지거나 찢어짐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또한 관리 상태 되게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보실 텐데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뒤쪽 공간도 넓게 잘 빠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동 트렁크 해서 이렇게 고급스럽게 내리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뒤쪽에 테일 램프 보시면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 뒤쪽에 사고가 나서 유사고로 이렇게 찍히는 거니까 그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측면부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단차나 이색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외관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보시면 너무 훌륭해요. 짧은 키로수답게 괜찮고요. 아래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후속 커튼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엔진 소리 되게 훌륭하고요. 여기 기본적으로 전자계기판 들어가져 있고 45,333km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보시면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오른편에 smart cruise control, 왼편에 모드 버튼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뒤쪽에 paddle shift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후측방 경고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고 운전석에는 전자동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유보 기능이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아래로 미디어 누르는 버튼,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지금 풍량 높이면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무선 충전 기능, 그리고 기어 노브 뒤편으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전자 파킹 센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후속 커튼 버튼까지 꽉꽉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컵홀더, 여기 콘솔 박스도 이렇게 넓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위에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어요. 그래서 원터치로 이렇게 편하게 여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되게 훌륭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이 차량 연식 좋고 키로수 좋고 완전히 풀옵션인데 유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 정말 메리트 있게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시운전 테스트 다 마친 후에 찍는 영상이니까 믿고 이 차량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고객님 편에 서서 일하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